안녕하세요. 이런저런 생각에 속상해서 주저리 주저리 글을 써봅니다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또 남편이란 사람은 왜 이렇게나 당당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 금전적인 부분은 다 비슷합니다. 결혼 당시 단칸방에서 살다가 육 년 전 방 세 칸짜리로 이사왔습니다. 남편과는 동거 삼 년, 결혼 십 년으로 같이 생활한 지는 총 십삼 년 차이고 아이 한 명을 키우고 있습니다. 남편은 삼 남매 중 둘째로 첫째 누나는 결혼했고 셋째 동생은 미혼입니다. 시가와는 안 막히면 두 시간 사십 분 정도, 막히면 세 시간 이상 걸리는 곳에 살고 있고요. 저와 연애를 할 때부터 남편이 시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아 집에 잘 가지 않았지만 결혼할 사람이라는 생각에 인사하러 방문했습니다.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 며느리가 이뻐 보이셨을까요? 당연히 아니겠죠. 해서 항상 서먹서먹하게 지냈었는데 그래도 결혼 후 아이를 낳고 조금은 나아지는 듯 보였습니다. 그런데 한날 아이가 어려서 놀아주고 챙기느라 밥상 차리는 걸 돕지 못했더니 아버님이 저한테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. 너희 어머님 밥상 차리는 거 안 보이냐고요. 남편도 있고 시누이도 있는데 굳이 아이를 보고 있는 저한테 소리 지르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 눈물이 났습니다. 친정 아빠도 저한테 소리 한번 친 적이 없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나 싶더군요. 사실 그 이후 인연을 끊고 지내고 싶었지만 그게 또 마음대로 되지 않았습니다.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당시에는 남편이 중간 역할도 잘해주고 저를 많이 챙겼기에 참을 수 있었습니다. 참고로 저는 계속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. 임신했을 때와 십육 개월간 육아휴직을 쓸 때를 제외하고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계속해서 일을 했습니다. 시가 방문은 명절과 생신, 김장 외에도 농사하신 걸 거두신다고 이 년에 한 번 정도 불려갔던 것 같습니다. 가까운 거리가 아니라서 항상 일박 이일은 감수하고 갔었고 명절은 당일날 친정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. 시댁에 가면 항상 이박 삼일은 있다가 그 뒤에 친정에 갔습니다. 크게 불만이 없었던 게 친정은 가까우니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. 제가 남편을 좋아해서 싫은 내색 한 번 한 적도 없었고요. 그렇게 지내다 십일 년 차가 되던 해에 시부모님 두 분께 사고가 있었고 결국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. 본격적인 문제는 이때부터 시작이었네요. 제가 시가에서 상처를 받았던 건 그전에도 있었지만 남편이 잘 해결해줬기에 저도 이해하려 했습니다.
그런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부터는 아무리 이해하려 해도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. 시부모님 두 분이 같이 큰 사고를 당하게 된 거라 병원에 계셨던 기간이 길었었고 오랜 기간 입원해 계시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. 그런데 아버님의 장례식이 끝나고 나니 어머님의 언니분, 즉 시부모님의 고추밭에 난리가 났다 하더군요. 그러면서 우선 살릴 수 있는 것만 살려보자 하셔서 같이 따라 나갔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니 왜 갔나 싶은데 당시에는 그래야 할 것 같았습니다. 아무튼 그때가 여름이라 모기에 물리고 밭 뒤쪽엔 진드기가 있는 곳도 있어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마무리하고 시댁에 갔더니 외숙모가 저녁을 해놨다며 먹고 씻으라 하시더군요. 해서 식사를 끝내고 난 후 먼저 씻고 나왔는데 시누이가 설거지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이가 없었던 건 남편이 저한테 왜 먼저 씻었냐? 네가 맏며느리면 설거지 좀 하고 씻지 그랬냐? 딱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. 이때 진짜 미친 줄 알았어요. 시누이와 막내 동생이 한 편을 먹고 외숙모랑 이모도 있는데 맏며느리가 설거지하는 모습이 더 좋지 않겠냐 하고 말했다네요. 남편의 말에 눈이 돌아가서 나 지금까지 밭에서 일하다 왔다. 몸이 간지러워서 그랬다. 하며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. 그러고는 친정 언니한테 전화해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제 말에 데리러 오겠다는 걸 말리고는 남편과 다시 얘기했습니다. 그랬더니 미안하다 사과하기에 그냥 넘어가고 바로 집으로 돌아왔었죠. 그 이후부터는 시댁에 정말 가기 싫더라고요. 무슨 일만 있으면 그 일이 생각났거든요. 그 전에 아버님 장례식장에서도 맏며느리라고 내내 여기저기 불려다니며 인사를 다녀야 했고 식당에서 수량을 제대로 체크 못해 그것까지 제가 신경을 써야 했습니다. 마지막엔 카드 한도가 없어서 제가 금액을 체크하고 제 카드로 선결제까지 했었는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 사서 고생했다 싶습니다. 문제는 그 뒤로도 남편이 또 멍멍이 소리를 했다는 거죠. 셋째 동생한테 결혼할 사람이 있는데 사 년 전부터 봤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분이 참 착하고 애교도 있는 편입니다. 잘 웃기도 하고요. 거기다 나이도 어리죠. 셋째가 어리니까요. 그리고 첫째 누나와 셋째는 다 시가와 가까이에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 자주 만나고 도와줄 수 있겠죠. 그런데 정말 뜬금없이 저한테 왜 이렇게 살갑지 못하냐고 하네요.
도대체 남매 세 명이 단톡방에서 무슨 이야기를 나누길래 저런 말을 하는 걸까요? 저 그래도 지금까지 할 도리는 다 하고 살았습니다. 예의 없이 군 적도 없었고 조금이지만 항상 용돈도 챙겨드렸습니다. 물론 무뚝뚝하긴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다 맞췄습니다. 그런데 살면서 한 번도 들은 적 없었던 말들을 근 이 년 동안 다 듣고 있는 것 같네요. 사실 이번 연도 시어머니 생신 때 제가 하루 늦게 알게 돼서 연락을 늦게 드렸습니다. 음력이라 남편이 말 안 하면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원래는 그 전주에 생신을 챙겨드리러 가려 했었는데 시가 쪽에 일이 생겨 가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주에 가려고 했었고요. 그러다 당일날 생신인 걸 잊어버리고 연락을 못 드린 거였습니다. 아무튼 뒤늦게 알고 죄송해서 카톡을 먼저 보냈더니 어제였는데 왜 오늘 연락하냐 딱 이렇게 오더라고요. 이때도 좀 당황스러웠던 게 저희 어머니 평소에는 며느님 고마워 하고 말씀하시는 스타일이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저런 식으로 말씀하시니 완전 딴 사람 같더라고요. 해서 남편한테 캡처해서 보내고는 어머니가 나한테 쌓인 게 많으신가 봐 하고 보냈더니 그런가? 딱 이렇게 답을 보내오더군요. 여기서 저도 기분이 상해서 남편한테 시댁에 혼자 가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내가 깜빡하고 말 안 한 건 미안한데 어머님을 모시고 시집살이 하는 것도 아니지 않냐. 근데 어른한테 한 소리 들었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너도 좋게 보이지 않는다 하고 말하네요. 이때 또 한바탕 하고 난 후 남편이 미안하다 하기에 바보같이 또 그냥 넘어갔습니다. 케이크랑 용돈 등 선물을 바리바리 챙겨서 시가에도 다녀왔고요. 그런데 이번에 또 일이 터졌습니다. 시월 이일이 임시 공휴일이라 이십팔일과 이십구일을 시댁에서 보내고 차례를 지내고 난 후 친정으로 갈 생각이었습니다. 이번엔 추석 당일에 친정에서 보내려고요. 참고로 이전에는 친정에 가면 밥도 안 먹고 그냥 아빠 얼굴만 보고 돌아왔습니다. 친정에 아빠가 혼자 계시거든요. 그런데 갑자기 이번 추석에 시가에서 좀 길게 있다 와야겠답니다. 그래서 왜 그러냐 물었더니 뭘 심는다네요. 여자들은 심고 남자들은 약 주고 비닐을 씌우고. 해서 그게 언제냐 또 물었더니 이 일이랍니다. 결론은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시댁에 있으라는 소리 아닌가요?
여기서 도저히 참지 못하고 십삼 년 만에 한마디 했습니다. 앞으론 각자 집에 각자 잘하자. 도와주고 싶으면 혼자 갔다 와라. 하고요. 사실 남편이 중간에서 끊어줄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해서 더 그렇게 말한 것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 말에 남편이 그래, 각자 살자. 나도 힘든데 너도 많이 힘들겠지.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살아. 이러네요. 해서 앞으로는 각자 지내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집에도 잘 안 가던 사람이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급 효자가 되셔서 자꾸 안 하던 걸 하려고 하는 게 저는 너무 힘듭니다. 원래 안 하던 사람이 하려고 하니 힘들고 트러블이 나는 거죠. 저희 부부 이전까지는 이런 문제로 싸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이 모든 게 다 이 년 안에 일어난 일이었네요. 십일 년 동안 잘 살았거든요. 저도 일하고 육아도 하고 있어 노는 게 아니라 힘든 상황인데 자꾸만 효자 노릇을 같이 하려고 하니 힘에 부칩니다. 남편은 누구랑 더 오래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냥 앞으로는 시댁일에 신경 안 쓰고 안 하려고 합니다. 이번 명절부터는 친정에 가서 재밌게 보내고 오려고요. 저희 집은 제사도 없거든요. 앞으로 이것저것 신경 안 쓰고 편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지금까지 뭘 했나 싶어 속풀이라도 해보려고 주절주절 글을 써봅니다. 그래도 이렇게 글을 쓰고 나니 속은 좀 시원한 것 같네요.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다음은 합가 얘기가 나올 차례였는데 타이밍 좋게 잘 끊으셨네요. 앞으로는 그냥 남편한테 혼자 잘 챙겨드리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님은 이제 빠지세요. 명절이나 생신 때도 용돈만 보내고 가지 마세요. 각자 살자 했으니 남편이 알아서 하겠죠. 두 번째, 미쳤나봐요. 십 년 차가 넘어가면 오히려 와이프 눈치 보고 더 잘해야 할 때가 아닌가요? 누가 아쉬운가 두고 보자 하세요. 이러니 저러니 해도 시아버지가 살아계신 동안 명절에 이박 삼일 있었다면 할 도리는 한 겁니다. 반면 남편이 친정에 뭘 했나 곰곰이 따져보고 기록이라도 해놓으세요. 나중에 어이없는 소리하면 당황해서 어버버 하지 마시고 줄줄이 준비해놓은 듯 다 읊어줘요. 할 말 있으면 해보라고. 그리고 말 잘했네요. 각자 살자 했으니 철저하게 해주세요. 어설프게 하면 안 됩니다.
단 일, 이 년이라도 진짜 아예 신경을 끊고 남처럼 사세요. 나중에 누가 백기 들고 후회할지는 뻔하니까요. 그때 가서 남편이 하는 행동을 보고 각서받고 어떻게 할지 갑의 입장에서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. 십 년 넘게 해왔으니 이제 남은 시간은 갑으로 행동하셔도 됩니다. 세 번째, 어머님이 혼자 계셔서 그렇게 신경 쓰는 남편이라면 장인 어른도 혼자 계신데 신경을 썼어야 하는 게 맞는 거죠. 또 남자가 혼자 지내는 것보단 여자 혼자가 더 나아요. 그런데 님 남편은 그동안 친정에 얼마나 신경을 쓰셨나요? 명절에 밥 한 끼 안 하고 얼굴만 보고 왔다는 걸 보니 알만합니다. 님은 앞으로 신경 쓰려면 친정 아버지를 더 신경 쓰세요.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